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에 임의로 한 점을 잡았을 때 피에이라는 길이, 피에이라는 길이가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대. 그러면 요 반으로 딱 나눴을 때 요 점을 P, Q, R, S라고 이렇게 잡으면 이게 일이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놓으면 여기 있는 애들부터 여기까지는 딱 얼마? 일이겠지. 얘보다 커져야 피에이의 길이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. 그럼 나머지 애들도 결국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실질적으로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는 여기가 되겠지. 그치? 맞아요? 자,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반지름의 일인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야. 그쵸? 그래서 전체 확률은 사분의 사 마이너스 파이 맞아요? 음. 여기서 피큐니까 유리수. 그러면 결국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파이. 그래서 P는 일이고 Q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나? 맞아요? 답은 마이너스 이십오. 콜?